그라비티.
신과 인간, 그리고 천년의 거짓 평화. 이 세계의 평화를 지탱하고 있다는 이미르 조각에 대한 전설. 모험가들은 본질을 망각한 채 자신만의 목적, 그 정체와 부를 찾아 조각들을 찾아 나섰다. 하지만 미드가르드를 무너뜨리려는 괴마물들에 의해 미궁 속에 빠진 모험가들은 이미르의 조각과 함께 기억마저 빼앗겨버렸다. 아주 먼 미래, 이제 평화라는 말과 모험가들은 미궁 속에 사라졌고 혼돈의 시간은 계속되었다. 천재 과학자 바르문투의 후손 제트는 평화의 기운을 회복하기 위해 시간이동 장치와 쉐어바이스를 개발했다. 과거 평화의 기운을 지키기 위해 이미르의 조각을 찾아 나섰던 모험가들을 찾아 시간여행을 떠나고 미궁에 빠진 모험가들에게 쉐어바이스를 나눠주며 힘을 합쳐 이미르의 조각을 모을 것을 부탁한다. 과거가 바뀌면 정말 미래도 바꿀 수 있는 것일까? 라그나로크 라비린스.